사티카 안녕하세요. 슬로우 푸푸입니다. 오늘은 제가 빠이의 두 번째 호텔인 더 쿼터라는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더 쿼터 호텔은 빠이에서 인기가 아주 많은 호텔입니다. 왜냐하면 빠이 워킹 스트리트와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영장이 넓고 쾌적해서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은 이유는 단돈 밖에 안 합니다. 이 숙소를 묵으실 때 2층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view도 볼 수 있고 또 넓고 쾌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짜리 호텔은 어떨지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Go go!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베란다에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짜잔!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태국 북부 천으로 만든 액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태국스럽게 나무로 된 가구들이 있고요. 이쪽은 룸바입니다. 여기에 컵이라든지 차라든지 냉장고라든지 이렇게 있습니다. 음료 등이 안에는 있고요. 여기에는 특이한 점이 DVD가 있네요. 이쪽은 금고나 다운, 또 이렇게 옷걸이가 있습니다. 위에는 저렇게 베개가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함이 있고요. 이쪽은 bathroom이 있습니다. 어떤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 안에다가 물을 받아서 발을 씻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어메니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기가 있고요. 여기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아주 넓어서 좋습니다. 이쪽은 변기고요. 이쪽 위에는 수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 소개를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수영장으로 가보실까요? 하나, 둘, 셋!
이 호텔의 최대 장점은 수영장이 넓고 쾌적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니 오빠들이 선탠을 즐기기도 좋습니다. 아까 제가 2층을 추천드렸잖아요. 왜냐면 1층은 이렇게 베란다도 좁고 걸어다닐 때 다 안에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들 빨래를 다 여기다 걸어놨네요. 저곳이 이 호텔의 레스토랑입니다. 여기 호텔은 음식이 많이 있진 않지만 서양인들이 많이 찾다 보니 서양인들이 좋아하는 조식 메뉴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는 샐러드 종류가 많아서 저는 과일 샐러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더쿼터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는데요. 여기는 하룻밤에 5만원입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숙소도 적절했고 조식도 맛있었고 수영장도 넓고 쾌적해서 쉬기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빠이 오시면 더쿼터 호텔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